안녕하세요. 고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메인퀘스트 15-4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찍기 전에 이제 미리 메인 퀘스트를 눌러놨습니다. 이제 아이메일이 나오죠. 자, 에피소드 14-4 버그베어 토벌 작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우리가 지금 레드다이아가 굉장히 많죠. 예. 왜냐하면은 이제 거래소가 이제 중지되는 사태가 나오면서 레드다이아를 좀 많이 뿌렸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도 얘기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거 레드다이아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제가 생각을 한번 또 나름대로 해봤고, 지금 저도 레드다이아가 남는 부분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좀 효율적으로 쓰는 것을 생각을 해보고 또 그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레드다이아가 다들 남으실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떻게 쓰면은 좀 더 남들보다 잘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레드다이아를 우리가 이제 뭐 상점에 들어가면은 이제 뭐 많이 쓸 수 있습니다. 뭐 고급 장비 상자도 있고, 뭐 이제 프리미엄 재료 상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어차피 그 사냥을 통해서 이런 재료들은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무과금이나 소과금러 유저분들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상점에서 파는 요런 그 프리미엄 재료 상자나 이제 공방 제작 재료 상자를 구매한다고 해서 전투력이 그 빠르게 올리는데 도움이 되지는 않거든요. 우선은 뭐 도움이 안 된다 이런 거는 아니지만 크게 이제 도움이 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거를 그러면 쓰는 게 낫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던 거는, 자, 우리가 보면 쉽게 올릴 수 있는 게 요일 던전의 횟수 구매입니다. 저는 이제 추천해 드린 게 요일 던전이나 아니면 소환석 던전에서 있는 횟수를 충전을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데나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데나를 수급할 수 있는 이런 스크롤 횟수를 초기화 하는 데다가 사용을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남는 게 있으면 지펀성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예 던전에서 핫타임 충전 정도까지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차피 바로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재료 상자나 이런 거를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지만 재료 상자에서는 또 좋지 않은 것들이 나오고 다이아를 굉장히 많이 소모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근데 자, 생각을 해보시면 요일 던전에서 빛나는 승급석을 100다이아 정도 쓰면 하나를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솔직히 그 재료 상자를 구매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인 부분에서 더 낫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쉽게 경험치를 그러니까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거는 소환석인데, 소환석을 한 번 더 돌 수 있다. 이것만큼 또 좋은 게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두루젤이 이제 고기 냄새를 풍겨서 유인을 하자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레드 다이아를 이제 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떻게 쓰는 게 제일 좋냐. 자, 요일 던전이나 소환석이나 스크롤 횟수 충전을 하는 거는 저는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건 사람마다 다 틀릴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게 무과금러와 소과금러 유저분들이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하면은 안 되는 것. 자, 아무래도 이제는 다 레벨업을 했고, 제가 이제 저번 영상을 찍을 때도 얘기했다시피 장비 던전 횟수 추가는 안 하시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리고 경험치 던전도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무과금러 여러분들은 미리 레벨업을 하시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천천히 하시면서 스크롤을 다 얻으셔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200레벨이 됐을 때 룬 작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경험치 던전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레벨업을 빨리 하는 거는 과금을 많이 해서 이미 전투력 자체가 많아서 레벨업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하시는 게 낫지, 무과금러와 소과금러는 레벨업을 빨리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좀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수 있는 얘기지만 이제 효율적인 부분으로 했을 때는 프리미엄 재료 상자나 공방 제작 재료 상자는 제가 봤을 때는 안 하는 게 낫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요런 식으로 좀 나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coughs> 자, 우리 남는 레드 다이아는 어떻게 써야 될까? 자, 이렇게 해서 좋은 것과 나쁜 것으로 구분을 한번 해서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일 던전과 소환석, 그 다음에 스크롤, 정예 던전의 핫타임 충전은 우리가 레드다이아, 무과금러, 소감러 분들이 이제 다이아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자, 하면은 장비 던전의 횟수 추가와 경험치 던전은 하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점에 있는 프리미엄 재료 상자와 공방 제작 재료 상자를 이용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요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데나를 사는 게 맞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도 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clears throat> 우리가 코어 작업하면서 스크롤 얻은 거를 어쨌든 환전을 해야 됩니다. 빠르게. 예, 그거를 이제 냅둔다고 해서 뭐 이득 볼 것이 없기 때문에 100다이아에 또 보통 한 24,000 정도의 아데나를 주기 때문에 24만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이아를 쓰는 그런 효율적인 거를 생각을 했을 때는 그냥 뭐 3,000 다이아 이렇게 소비를 해서 아데나를 받는 거는 효율적인 방법에서 조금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3,200에 80만 다이아 정도를 주는데 100다이아 정도 쓰면은 한 24만에서 26만 정도를 받거든요. 그런 거를 생각을 했을 때는 그냥 두 번 정도 하면 52만 정도입니다. 그럼 100다이아 정도를 횟수 충전을 할 때 쓴다고 하면 아마 좀 더 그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근데 급하게 아데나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아데나를 구매를 레드 다이아로 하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레벨업을 천천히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기도 합니다. 분명히 다 스크롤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다 소비하신 분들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에 와서야 지금 이제 룬 작업이 해야 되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또 아데나가 또 많이 필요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저도 나중에를 대비해서 스크롤을 좀 많이 아껴뒀었거든요. 지금 그래서 100 몇 개 정도가 있고, 저도 이거를 좀 빨리 녹여서 좀 환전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시면은 아무래도 그 다이아 쓰는 거 대비 효율은 이제 횟수 구매로 해서 하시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요렇게 해서 우선은 189레벨이 이제 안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영상을 메인 퀘스트를 진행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레드다이아가 있으면 어떻게 쓰는 게 효율적일까? 요일 던전과 소환석, 그 다음에 스크롤, 정예 던전의 핫타임을 이용을 하자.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건 프리미엄 재료 상자, 공방 제작 재료 상자, 장비 던전, 경험치 던전은 횟수 추가를 하지 말자. 네, 요 정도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